소개드릴 상품은 AUX 블루투스 아답터입니다. 요거는 입출력이 3.5파이 이어폰 잭으로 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활용도가 많습니다. 그래서 차에서도 블루투스 아답터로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차에서 블루투스 아답터로 사용할 때는 요와 같이 3.5파이 수수 젠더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이거는 저희가 상품을 구입할 때 이거를 같이 제공함으로 따로 구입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이거를 차에서 사용을 할 때는 여기처럼 3.5파이 여기 이 구멍에다가 수수 한쪽을 끼고 이거를 여기 차 AUX 구멍에다가 다른 한쪽 그 3.5파이를 잭을 끼워 놓고 전원을 켭니다. LED 그 불빛이 빨간 파랑 빨간 파랑 반짝반짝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연결 준비 단계입니다. 핸드폰에 가서 핸드폰 설정에 가가지고 연결해서 블루투스를 on 시킨 다음에 연결 가능한 device가 뜹니다. 그래서 AMW11 이 모델 넘버를 찍고 등록이 되는 과정에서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연결 성공이 됩니다. 네, 연결이 되었습니다. 연결이 되면은 이제는 뭐 핸드폰에 있는 뭐 음악 앱이나 뭐 이런 걸 틀어서 음악 들을 수도 있고, 뭐 통화가 더 오면은 통화로도 할 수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제는 그 차에 이게 AUX CD가 아니라 AUX로 변환시킨 다음에 AUX 버튼에서 AUX로 눌러 음악 앱을 플레이하고, 그 다음에 음악을 플레이하면 이제는 차 스피커를 통해서 음악이 나옵니다. 다음 곡으로 넘어가면, 네, 다음 곡 넘어가고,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하고, 그리고 통화가 오게 되면 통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무선 통화가 가능합니다. 당연히 차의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서 무선 통화가 되므로 편리한 자동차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통화가 더 오면은 통화로도 할 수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제는 그 차에 이게 AUX CD가 아니라 AUX로 변환시킨 다음에
0 1 0 3 9 5 7 2.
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게 되면
여보세요?
예, 이렇게 방금 저기 시원한 것처럼 전화가 오게 되면 이렇게 그 자동차 그 스피커나 마이크를 통해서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.